반갑습니다. 오픈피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교 및 회사, 각종 연구소에서 특정 목적을 위해 사용하는 인텔 i9 CPU를 장착한 해석용 컴퓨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석용 컴퓨터는 복잡한 데이터 분석이나 시뮬레이션 작업을 처리하기 위해서 설계된 고성능 시스템인데요. 주로 과학이나 공학, 인공지능 및 빅데이터 분석용으로 사용합니다. CPU와 GPU, 그리고 메모리 용량 및 성능이 좋은 하드웨어 부품들로 구성합니다. 예를 들어 유체역학이나 구조해석, 기후 모델링 같은 수치 해석부터 머신러닝 모델 훈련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하는데요. 목적에 따라 다르지만 대규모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고 분석하는 것이 핵심 목표입니다. 저희 오픈피씨 매장이 대전에 있다 보니 천여 개의 연구소와 기업부설 연구소가 밀집해 있는 대전 연구개발특구 연구소에서 문의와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 편인데요. 현재 인텔 i7, i9 CPU 과전압 이슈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시스템 조립하기 전에 인텔에서 배포한 최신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한 후 조립 및 세팅을 했고요. CPU 발열 및 성능 테스트를 위해서 벤치마크 테스트 영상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번에 PC를 구매하신 고객님께서는 인텔 CPU 기반에서 잘 돌아가는 해석용 PC를 주문하셨는데요. 상담을 통해서 모든 하드웨어를 구성하고 이렇게 멋진 조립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 머신러닝 해석용 컴퓨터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은 첫 번째가 CPU고요. 두 번째가 PC 메모리 용량입니다. CPU를 라이젠 스레드리퍼로 하면 처리 속도는 훨씬 더 빨라지긴 하는데요. 그런데 CPU 부품 가격 하나가 적게는 300만원, 많게는 1500만원 이상 하기 때문에 기관이나 학교에서 집행되는 예산이 충분하지 않다면 인텔로 가는 수밖에 없고요. 또한 인텔 CPU에서만 최적화돼서 구동되는 해석용 프로그램들도 있기도 합니다. 이럴 경우에도 인텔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PC를 주문해 주신 고객님 요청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i9 인텔 CPU를 써야 한다. 구동되는 프로그램이 인텔 CPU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AMD는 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 집행 가능한 예산이 500만원을 초과하면 안 된다. 세 번째, PC 메모리 용량을 250기가 이상 하고 싶다. 그런데 i9 CPU에서 최대 받아들일 수 있는 메모리 최대 용량이 192기가까지입니다. 자, 그럼 고객님과 상담을 통해서 만든 PC 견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부품 및 조립 테스트, 공인비를 포함한 시스템 가격은 420만원이고요. CPU는 인텔 14세대 i9 14900K입니다. 현 시점 인텔 데스크탑 CPU 중 가장 상위에 있는 모델이고요. PC 메모리는 하이닉스 DDR5 5600 32기가 4개를 장착해서 총 128기가로 구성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기가바이트 지포스 RTX 4080 슈퍼 인디포스 16기가로 조립되었습니다. 자, 이번엔 시스템 성능을 알아보기 위해서 작업 및 성능 테스트를 알아보겠습니다. CPU 작업 능력, 시네벤치 성능부터 보시겠습니다.
시네벤치 멀티 성능 36,560점, 최대 온도는 95도를 찍었네요. 보시는 것처럼 일부 구간 전력 제한이 걸렸고 일부 구간 throttling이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립된 CPU가 i9 14900K라는 것을 강구해 주셔야 합니다. i9 14900K는 열이 많이 많이 나는 상품입니다. 인텔에서 배포한 최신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안하고 테스트했다면 테스트하자마자 그냥 100도는 거뜬히 넘겼을걸요? 다음으로 시네벤치 R23 성능 점수 확인하겠습니다. 싱글 성능 점수는 2152점이 나왔고요. 최대 온도 13도를 찍어 일부 구간 전력 제한이 걸린 것 같습니다. PC 사용 용도가 gaming 용도가 아닌 연구소 해석용 컴퓨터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가장 중요하고요. 시스템 안정성을 위해서 undervolting이나 overclock 전혀 하지 않고 깡성능 깡성능 그대로 테스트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네벤치 싱글 멀티 성능 점수는 웹사이트에서 떠돌아다니는 수치보다 조금 낮은 감이 있긴 한데요. 숫자에 너무 연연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CPU와 그래픽 성능을 조합한 3D마크 성능 테스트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3D마크 타임스파이입니다. 3D마크 타임스파이 점수는 24,631점이 나왔고요. 다음으로 파이어 스트라이크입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는 41,306점입니다. 다음은 ray tracing 벤치마크 포토로얄입니다. 포토로얄 점수는 17,071점이 나왔네요. 다음은 최신 프로세서를 위한 CPU 벤치마크 CPU 프로필 테스트 결과입니다. 다음은 개발자가 텍스트와 음영 처리를 최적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이렉트X 12 샘플러 피드백 기능 테스트입니다. 다음은 인텔의 AI 강화 upscaling 기술에 대한 3D마크 기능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석용 컴퓨터 성능 및 벤치 테스트까지 해봤습니다. 참고사항이긴 한데요. 해석용 작업 컴퓨터는 장시간 고부하 작업을 요구하기 때문에 CPU와 GPU, 전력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파워 서플라이도 중요하다는 소리죠. 자, 이번 시간에는 회사 및 연구소, 학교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해석용 컴퓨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에 소개해드린 부품 중 변경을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카카오톡 1대1 상담이나 고정 댓글에 글을 남겨주시면 빠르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피씨 쇼핑몰 통해서 주문해 주시면 잘 만들어서 튼튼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발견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은 게이밍 PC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